차라리 모르고 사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. 낱낱이 모든 걸 알고 나니까 마음이 힘든 거야. 신경 쓰이는 것은 싫어 싫어. 머리만 아파워서 싫어 싫어. 할말이 없는 많은 대화 속에서 상처만 받게 돼서 싫어. 아, 미워도 미워 못해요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아, 슬퍼도 슬퍼 못해요. 나를 약하게 볼까봐. 빈손에 꽃이 피길 바라지 않아. 쉽게 살지 않았으니 마음 한 처리에 멍이 든 것은 내 잘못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헤이 헤이. 자, 이렇게 저기 춤을 추듯 넘실넘실 출렁출렁 같이 계속 움직여주세요. 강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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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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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 찬잔짠짠짠짠 찬잔짠짠짠짠. 아, 미워도 미워 못해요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아, 슬퍼도 슬퍼 못해요. 나를 약하게 볼까봐. 빈손에 꽃이 피길 바라지 않아. 쉽게 살지 않았으니 마음 한 처리에 멍이 든 것은 내 잘못 아니에요. 마음 한 처리에 멍이 든 것은 내 잘못 아니에요. 내 잘못 아니에요. 누구나 공감하는 아주 좋은 노래, 참 잘 빠진 노래라고 아실 텐데 한편으로는 아이고 어렵다 이럴 거예요. 그런데 저고 배우면 쉽게 배울 수가 있어요. 제 몸놀림만 봐도 들리지 않는 쿵짝 쿵짝 쿵짝이 들리게 돼 있어요. 자, 우리 지난번에 오사카의 밤이라는 노래를 배웠죠. 어? 여기 파파금파하고 진미령 씨 왔다 갔잖아. 그죠? 그 파파금파 씨 천, 천상재회라는 아주 명곡을 만든 김정욱 선생님이 파파금파의 오사카의 밤을 작곡했다고 그랬잖아. 어, 그러니까 명곡의 소질이 있는 거야. 그 노래가 아주 좋아요. 그 노래처럼 진한 블루스곡이에요. 이 내 잘못 아니에요가. 그래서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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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잔잔. 자, 한 박자를 쿵짝으로 나누지 않고 하나 둘 셋 세 가지로 나눴어. 가지를 세 가지 쪼개놨다 이거야. 잔잔잔 잔잔잔 잔잔잔. 첫 박자의 액센트 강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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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냥냥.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. 응? 용, 용문에서 지평까지 가는데 똑같은 그 길이, 똑같은 길이야. 그 템포로 그 시간 내에 가야 되는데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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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 만에 갈 수도 있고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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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갈 수도 있고 그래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시간이 같아. 템포가 같단 말이야. 템포가 그 템포에 맞추어서 잔잔잔 잔잔잔이 아니라, 응? 쿵짝 하는 그 사이에 잔잔잔이 와야 돼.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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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잔. 바쁘죠? 그러니까 우아하게 백조가 호수에 떠 있지만 발바닥을 보면 계속 움직여요. 맞죠? 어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 노래는 우아하게 부르되 음을 쪼갠다는 마음으로. 자, 그러면 그런 리듬을 소리가 안 들릴 때 저의 몸을 보면 몸이 움직이는 대로 가다 보면 소리가 잔잔잔 잔잔잔이 들려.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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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잔 들리죠?
차라리 모르고 사는 게 몸이 따라가야 돼요. 더 나을지도 몰라. 잔잔잔 잔잔잔 낱낱이 모든 걸 알고 나니까 마음이 힘든 거야. 허이 잔잔잔 잔잔잔 신경 쓰이는 것은 싫어. 몸이 따라가야 돼. 저하고 똑같아. 방향도. 머리만 아파와서 싫어. 자, 몸 방향도 따라갑니다. 알맹이 없는 많은 대화 속에서 상처만 받게 돼서 싫어. 잔잔잔 잔잔잔 아 미워도 미워 못해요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잔잔잔 잔잔잔 아 슬퍼도 슬퍼 못해요. 나를 약하게 볼까봐. 잔잔잔 잔잔잔 빈손에 꽃이 피길 바라지 않아. 쉽게 살지 않았으니. 잔잔잔 잔잔잔 마음 한 자리에 멍이 든 것이 내 잘못 아니에요. 잔잔잔 잔잔잔 방향 통일. 자, 저를 보시고 후 잔잔잔 잔잔잔 들려요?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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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잔잔잔잔 잔이 액센트가 붙어. 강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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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실넘실 출렁출렁. 준비. 하나 미워도 미워 못해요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아 슬퍼도 슬퍼 못해요. 나를 약하게 볼까봐. 헤이 헤이 빈손에 꽃이 피길 바라지 않아. 쉽게 살지 않았으니 마음 한 자리에 멍이 든 것이 내 잘못 아니에요. 한 번 더 호이. 내 잘못 언저리에 멍이 든 것이 내 잘못 아니에요. 한 번 더. 호이. 내 잘못 아니에요. 이게 몸만 따라가면 여러분도 금방 잘하실 수 있어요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준비. 잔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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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잔잔. 몸이 따라가야 돼. 준비. 차라리 모르고 살. 틀리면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니까 잘해봐. 더 나을지도. 자신감 있게 틀리면 제가 도와드린다니까. 낱낱이 모든 걸 알고 나니까 마음이 힘든. 옳지, 잘한다. 셋, 반복이에요. 신경 쓰이는 것. 찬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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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잔잔. 마음은 아파와서 싫어. 몸이 따라가야 돼. 저를 맞추고. 알맹이 없는 많은 대화 속에서 상처만 받게 돼서 싫어. 어세 내 힘으로 쳐. 아, 미워도 미워 못해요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몸이 따라가야 돼. 저하고 방향 통일. 아, 슬퍼도 슬퍼 못해요. 헤이, 나를 약하게 볼. 아이고 잘한다. 헤이, 빈손에 꽃이 피길 바라지 않아. 쉽게 살지 않았으니. 헤이, 마음 언저리에 멍이. 허이, 내 잘못 아니에요. 박수. 우후. 자, 허리 쭉 펴시고 찬잔잔 찬잔잔 찬잔. 저를 봐야 소리가 들린다니까. 찬잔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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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잔잔. 잘 보면 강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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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듬 타면서. 자, 여러분이 갑니다. 준비. 미 미워. 그렇지. 세상이 다 그러니까. 아, 셋, 넷. 슬퍼도 슬퍼 옳지. 나를 볼 옳지 셋 넷 빈손에 것 바라지 않아 쉽게 살지 않았으니 셋 넷 마음은 저리에 멍이 내 잘못 아니에요. 한 번 더. 마음은 저리에 멍 허이 내 잘못 아니에요. 박수. 노래 맛있지요?
네.